안녕하세요. 한국인들과 카르다노를 이어주는 다리 코리아풀입니다. 오늘은 탈중앙화 거래소가 무엇이고 탈중앙화 거래소의 두 가지 종류 중 order book 방식 거래소와 liquidity pool이라고 불리는 유동성 풀 방식의 거래소 차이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란 사람들이 여러 자산을 사고 팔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일종의 플랫폼입니다. 익숙하게 사용하는 업비트, 빗썸, 그리고 코빗과 같은 거래소에서 우리는 원화, 비트코인, 그리고 유에스디티 코인을 사용해 여러 자산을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거래소는 오직 신원 확인이 된 고객만이 사용할 수 있고 하나의 기업과 같은 개체가 모든 돈의 흐름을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중앙화된 거래소라고 부릅니다. 중앙화된 거래소는 하나의 기업이 모든 고객의 자산 흐름을 감시할 수 있고 정부가 개입하여 거래소를 제재하기 때문에 지난 삼월부터 시행된 travel rule처럼 개인의 자산 흐름과 소유권이 통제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중앙화된 거래소는 편견 없이 세계 모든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글로벌 금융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smart contract를 사용하여 누구든지 참여하고 사용할 수 있는 탈중앙화 거래소가 탄생하게 됩니다. 하나의 기업이 서버를 돌리며 신원 확인을 거친 고객들만이 사용할 수 있었던 중앙화된 거래소와는 달리 탈중앙화 거래소는 사람들 간의 거래를 담당하는 자동화된 smart contract 프로그램이 블록체인 위에 업로드되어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이라면 누구든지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코드가 법이 되며 한번 업로드된 코드는 변경이 불가하고 누가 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는지 제재가 불가합니다. 탈중앙화된 네트워크 안에서 모두가 볼 수 있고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smart contract를 사용해 투명한 거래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앞으로 편의를 위해 탈중앙화 거래소를 영문 줄임말로 덱스라고 명칭하겠습니다. 덱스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Order book 종류의 덱스와 유동성 풀을 사용하는 덱스인데요. 첫 번째 order book 종류의 덱스는 흔히들 접할 수 있는 주식 거래소와 매우 흡사합니다. Order book 방식은 주식의 지정가 주문과 같은 개념으로 테슬라와 같은 주식을 사기 위해 걸어놓은 매수 주문과 매도 주문이 연결되어 거래가 성사됩니다. 카르다노의 첫 번째 덱스인 MuesliSwap이 바로 order book 종류의 덱스입니다. 여러 카르다노 native 토큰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지금까지의 매수 주문과 매도 주문의 거래량과 가격 변동을 지표화한 candle 그래프가 나오게 되고 아직 거래가 체결되지 않은 주문들을 볼 수 있고 매수 버튼인 buy를 누르거나 매도 버튼 sell을 눌러 내가 원하는 가격과 액수를 정해 주문을 넣을 수 있습니다.
거래소 사용자들은 매수 주문과 매도 주문을 걸어놓고 가격 조건이 맞아 떨어지는 주문끼리 연결되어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MuesliSwap과 같은 order book 덱스의 장점은 카르다노가 사용하는 이유티엑스오 방식으로 제작하기에 매우 쉽고 직관적이라는 것입니다. 이 점을 활용해 MuesliSwap은 카르다노에서 제일 먼저 덱스를 출시할 수 있었고, 각 이유티엑스오의 독립된 성향을 활용해 한 번에 많은 양의 거래를 처리하기에 태생적으로 유리하며 빠른 거래 속도를 누릴 수 있습니다. Order book 덱스의 유일한 단점으로는 어카운트 모델에서 오래되고 견고하게 다듬어진 유니스왑과 같은 성숙한 덱스가 카르다노와 같은 이유티엑스오 모델로는 아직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MuesliSwap은 이유티엑스오를 활용하는 order book 종류 덱스의 선두주자로서 성숙해지기 위해서 여러 성능과 보안 문제를 개척해 나가야 하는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두 번째 유동성 풀 종류의 덱스는 주식거래소와 전혀 다른 시스템으로 처음 디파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해하기까지 정말 오래 걸릴 수 있는 유동성 풀과 Automated Market Maker라는 개념이 사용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유동성 풀 개념에 대해 중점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유동성 풀이란 두 가지 종류의 자산을 한 군데에 모아놓은 하나의 공동계좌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종류의 자산이 한 군데에 보관되어 있어 보관된 이 자금의 유동성을 활용해 코인 거래가 가능하게 됩니다. 거래소 사용자가 에이다를 민토큰으로 교환하고 싶다면 에이다와 민토큰이 한 군데 보관되어 있는 유동성 풀에 에이다를 입금하고 같은 값어치만큼의 민토큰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때 에이다 민토큰 공동계좌, 즉 유동성 풀에 유동성을 제공하고 있던 사람들에게 일정량의 수수료가 보상으로 지급됩니다. 즉 사람들은 유동성 풀에 유동성을 제공할 수 있고 각 유동성 풀을 사용해 코인 swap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이번에 저희 코리아풀이 한글 번역에 동참한 카르다노 티브이엘 일 위를 자랑하고 있는 MinSwap 거래소가 카르다노의 대표 유동성 풀 덱스입니다. SundaeSwap 그리고 링라이더스와 같은 유동성 풀 덱스가 공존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MinSwap 거래소를 사용해 유동성 풀을 활용한 코인 swap 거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탭으로 들어가서 에이다를 사용해 교환할 토큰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아네타 비티씨의 가버넌스 토큰인 시네타 토큰으로 교환해 보겠습니다. 시네타 토큰을 선택하고 백 에이다를 사용하여 교환을 원할 경우 현재 에이다 시네타 유동성 풀의 상태에 따라 얼마의 시네타 토큰을 받을 수 있을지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 오차 범위 안에서 최소 육백십 개의 시네타를 받을 수 있다고 나오며 에이다 시네타 유동성 제공자에게 영 점 일 에이다가 수수료로 지급된다 라는 안내 문구가 나옵니다. 확인을 누르게 되면 MinSwap과 미리 연결된 dApp 지원이 되는 지갑을 사용해 MinSwap의 smart contract를 사용하는 거래가 이루어지며 블록체인에서 거래가 검증되고 완료되어 최종적으로 육백십칠 개의 시네타가 지갑에 입금됩니다. 이번에는 보유하고 있는 에이다와 시네타를 사용해 에이다 시네타 유동성 풀에 유동성을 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유동성 추가를 눌러 에이다 시네타 유동성 풀을 선택합니다. 방금 swap 거래에서 받은 육백십칠 개의 시네타 전량 선택해 보았습니다. 유동성 추가 버튼을 눌러 MinSwap의 smart contract를 사용하는 transaction에 서명한 후 제출합니다. 거래가 검증되고 완료되면 방금 유동성 풀에 제공한 내 자산의 지분을 나타내는 엘피 토큰, 즉 유동성 풀 토큰이 지급됩니다. 이 엘피 토큰이 유동성 풀의 지분을 의미하게 되며 엘피 토큰을 제출하여 언제든지 내 지분만큼의 자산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유동성이 풍부해야 유동성 풀 덱스의 사용자 경험이 원활해지기 때문에 MinSwap과 같은 거래소들은 유동성을 제공한 사람들이 자산을 빼내지 않고 꾸준하게 유동성을 제공하는 걸 바랍니다. 이를 위해 유동성 풀의 지분을 상징하는 엘피 토큰을 예치하게끔 하고 MinSwap 거래소 정책에 참여할 수 있는 민 토큰을 발행해 사람들이 유동성을 빼지 않을 수 있는 인센티브 구조를 만들어 놓게 됩니다. 엘피 토큰의 소유권을 넘겨 거래소에 예치하고 대신에 민 토큰과 같은 가버넌스 토큰을 보상으로 받아 수익을 낼 수 있으며 이 방식을 yield farming, 이자 농사라고 합니다. 유동성 풀 덱스의 장점은 이더리움에서 오랜 기간 연구되고 보안 업데이트가 이루어진 유니스왑과 같은 공개된 유동성 풀 DEX 자료가 정말 많다는 것인데요. 이미 연구가 이루어져 있고 같은 방식으로 구현해내기만 하면 된다는 장점이 있지만 어카운트 모델을 사용하는 이더리움에서 사용되던 방식이기 때문에 이유티엑스오에서 구현하기 쉽지 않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블록 생성 때 한 번만 상태가 바뀔 수 있는 이유티엑스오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smart contract의 상태가 한 번만 바뀌더라도 많은 거래를 처리할 수 있는 묶음 처리 방식이 연구되고 MinSwap에서는 Lamina, SundaeSwap에서는 Scooper, 그리고 WingRiders에서는 에이전트를 통해서 묶음 처리하는 방식이 독자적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을 요약해드리자면 탈중앙화 거래소는 중앙화된 거래소와는 달리 smart contract라는 자동화된 프로그램이 기업과 같은 개체를 대체하며 기업이나 국가의 제재에서 벗어나 모든 사람이 공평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금융거래소를 뜻합니다. 첫 번째 DEX 종류인 order book 스타일 덱스는 사람들에게 친숙한 주식 거래와 비슷하게 작동하는 방식으로 카르다노 이유티엑스오 방식과 태생적으로 잘 맞아 개발이 단순하고 빠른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아직 롤모델 격인 덱스가 없어 개별적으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DEX 종류인 유동성 풀 스타일 덱스는 사람들이 각 유동성 풀의 한 쌍을 이루는 코인을 예치하며 이 공동계좌와 같은 유동성 풀을 사용해 토큰 교환이 가능해집니다. 이더리움에서 오랜 기간 사용된 기술이지만 어카운트 스타일에 특화된 기술이라 카르다노에 옮겨와 적용하기는 생각보다 까다롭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한국인들을 위해 최저 수수료로 운영되고 있는 코리아풀 스테이킹 풀에 위임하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인들과 카르다노를 이어주는 다리 코리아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